아, 양주들 노래는 어, 양주시에서 옛날부터 불려지던 어, 농사를 지을 때 부르던 소리 농요입니다. 그래서 양주는 옛날부터 평야가 넓고 곡창지대가 많이 발달해서 농사가 많이 발달했는데요. 어, 그거에 따라서 농요도 많이 발달해서 어, 양주 들노래라는 것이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양주 향토문화재 제십팔 호 양주 들노래 보존회 사무국장인 서민숙이라고 합니다. 공연화하고 있는 노래들은 다 그냥 저희가 그냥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는 게 아니라 정말 진짜 양주시 토박이 분들이 옛날에 나이 진짜 많으신 분들이 어, 농사 지을 때 어떻게 노래를 했는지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어, 녹음을 해가지고 다 배운 거거든요. 그 원형 그대로의 소리 그런 것을 저희가 전승하고 지금 보존하고 있다 이런. 어, 요즘에는 농사를 다 기계로 짓다 보니까 이런 노동요를 부를 일이 거의 없잖아요. 이제 노동요가 사라지고 많이 잊혀지고 있는데 이렇게 공연화를 시켜서라도 이거를 보존 전승하는 게 양주 들노래 보존회가 갖는 어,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양주 들노래 보존회를 굉장히 이제 아끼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마음이 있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문화재 지킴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제 무형 문화재는 사실상 사람이 사람에게 전해지고 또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이런 식으로밖에 전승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근데 이분들은 이제 본인 자체가 이제 양주시에서 잊혀져가는 소중한 문화를 지키고 있는 문화재 지킴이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굉장히 자부심도 많이 갖고 열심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 전국 청소년 민속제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적이 있어요. 양주들노래 작품으로. 그래서 그걸 계기로 이제 양주시 향토문화재 십팔 호로 지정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시문화재로서 지금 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 일일이 가내 수공업으로 저희 회원님들이 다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모 같은 것도 보면은 그 이게 뭐 싸매는 그 천 같은 것도 저희가 염색을 다 해가지고 그런 색깔을 팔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 염색을 해서 천을 잘라서 이렇게 말아서 만들고, 그 다음에 소 같은 경우에도 저희 회원분들이 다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소도 이제 뭐 뿔이나 뭐 꼬리 같은 부분은 정말 소의 꼬리랑 뿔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고요. 다 저희는 일일이 저희가 저희 손으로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코로나 때문에 저희 공연하는 사람도 힘들지만 평소에 공연을 많이 즐기고 문화예술을 사랑하셨던 분들이 진짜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막 진짜 같이 이렇게 호흡하면서 공연하고 즐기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 못하게 되니까 더 다시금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없어지면 저희 이제 같이 만나서 신명나게 한판 놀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세요.